안녕하세요. 배신의 장미입니다. 오늘 이야기는 개인적으로 제가 가장 경멸하는 사람의 이야기가 나오는 그런 사연입니다. 사연자분의 행동과 말이 과하다라고 말할 수도 있겠지만 글쎄요. 충분히 사연자분 입장에서 그럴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과연 이 집안에 어떤 사정이 있었는지 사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제 남편과 시어머니는 사이가 별로 좋질 않습니다. 먼저 전화하는 법도 없거니와 꼭 가야 하는 일이 아니면 시댁을 가는 그런 사람도 아니죠. 남편뿐만 아니라 시어머니도 그러세요. 남편에 대한 사랑이나 애틋함도 없으신 듯 했고 꿔다 놓은 보릿자루 마냥 취급을 하십니다. 하물며 남편을 부르실 땐 이름을 부른다거나 하지도 않고 야 혹은 이놈 저놈이라고 하셨거든요. 남편을 그리 대하시니 저 또한 시어머니에게는 그런 존재였었습니다. 저를 야라고 하진 않았지만 없는 사람 취급한다. 뭐 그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 남편과 시어머니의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는 시어머니가 남편의 친어머니가 아닌가라고 의심을 했었습니다. 그런데 친어머니가 맞더라고요. 제 남편은 열 달 동안 시어머니 뱃속에 있다가 나온 시어머니의 친자식이 맞았습니다. 그럼 시어머니 성격이 원래 무뚝뚝하셔서 남편에게 대면대면 하셨느냐? 그건 또 아니었습니다. 남편에게는 한 명의 누나가 있는데 제게는 시누이였지요. 그 시누이한테는 시어머니 행동이 정말 달랐다는 거였습니다. 시누이한테는 어찌나 살갑게 대하시고 어찌나 이뻐하시던지. 암튼 시어머니의 눈에는 시누이만 보였고 시어머니 자식은 오직 시누이뿐인 것 같았죠. 그런데 시어머니와 남편이 이렇게 사이가 틀어질 수밖에 없었던 것은 다 그들만의 사정이 있었더군요. 바로 시어머니의 남성 편력 때문이었습니다. 남편 어렸을 때 시아버지는 돌아가셨는데 남편 기억에 시어머니 주위에는 항상 남자들이 끊이지를 않았다고 합니다. 이 사람 저 사람 동거를 하는 경우도 많았었고 이 사람이 너희 아버지다 하셨다가 또 헤어지시고는 다른 남자를 데리고 와서는 또 이 사람이 너희 아버지다를 반복하셨다고 합니다. 그런 시어머니 모습에 남편은 지긋지긋했고 징그럽기까지 했다 하더군요. 여자 혼자서 아이들 키우는 거 쉽진 않겠죠. 당연히 든든한 남자가 필요하시긴 했겠죠. 그런데 시어머니는 너무 많은 남자를 만나오셨다는 것이 문제였었던 거였습니다.
남편은 그런 시어머니와 철이 들고 나서부터 신경전을 했었고 집도 여러 번 뛰쳐나갔었다고 합니다. 그런 와중에 시어머니와 말다툼을 하면서 하지 말았어야 할 말들을 하기도 했었다 하더군요. 그럴 때마다 시어머니를 위로해주고 시어머니를 이해해준 사람은 바로 시누이였었고요. 같은 여자니까 누나는 어머니의 편이었다고 하는데 제가 만일 그런 입장이었다면 시누이처럼 그랬을지는 정말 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시어머니 행동을 비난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제가 그럴 자격도 없고 시어머니 인생이고 그들의 사정인데 제가 감히 뭐라 판단을 하겠습니까? 그런 이유로 남편과 시어머니는 아주 오래전부터 사이가 완전히 틀어져 버렸던 것이었죠. 남편은 시어머니의 끊이지 않는 남자들 때문에, 시어머니 같은 경우에는 자기를 인정하지 않을 뿐더러 비난을 하는 남편 때문에 그렇게 각자의 입장만 고수하면서 막장으로 치닫게 된 것입니다. 나는 당신이 참 부럽다. 장인 장모님 뵈면 너무 정상적인 부부 생활을 하시고 계시잖아. 어머니의 삶을 이해하고 좀 너그럽게 생각을 하고 싶어도 상처인지 아니면 화인지 모르겠지만 난 어머니의 행동이 이해가 가질 않아. 너무 부끄러워. 꼭 남자 없으면 못 사는 그런 여자 같잖아. 당신 앞에서 우리 어머니 흉보는 거 내 얼굴에 침 뱉기라는 거 잘 아는데 나도 그렇고 어머니도 그렇고 서로 쌓인 감정의 골이 엄청 깊어. 그런데 그걸 풀 생각도 없고 풀 마음도 없어. 이제 와서 무슨 이야기를 더 하겠어. 우리만 정말 잘 살면 돼. 시댁 신경 쓸 필요 없고 시어머니는 더욱이 신경 쓸 필요 없고 그리고 우리한테 간섭하실 분도 아니야. 나는 거의 내놓은 자식이나 다름없거든. 내가 내 마음에서 어머니를 내놓은 것처럼. 제 친정 부모님이 평범하게 사는 부부들 같다. 그게 부럽다라는 남편의 말이 정말 진심으로 들렸습니다. 그래서인지 남편은 저희 친정 부모님을 유독 잘 따랐고 특히 제 친정 아버지를 정말 아버지처럼 생각하는 것 같았습니다. 제 입장에서 그런 남편에게 너무 고마웠지만 남편의 저런 마음들이 상처를 입다 보니 더 집착을 하는 게 아닐까 하고 걱정이 되긴 했었네요. 남편 말처럼 시어머니는 정말 일체의 간섭도 없으셨습니다. 결혼한다고 했을 때도 정말 관심이 없으신 모습이긴 했죠. 뭘 해드리겠다 해도 무반응, 이런저런 걸 준비했다 해도 무반응. 계속 그렇게 나오시니까 저도 나중엔 아무것도 이야기를 하지 않게 되더라고요. 하물며 남편은 신혼여행에 가서 시어머니에게 전화 한 통 하는 법 없었습니다. 시어머니 또한 저희에게 일반적으로 하는 덕담조차도 없으셨고요. 그런데 언젠가부터 제게 슬슬 말을 걸어오셨고 대화하기를 바라셨습니다.
자주 가지 않는 시댁이기에 저는 변화하는 시어머니의 모습이 낯설었었지만 며느리를 통해 아들과 관계를 회복하고 싶으신 건가? 라는 생각을 했었죠. 제가 그런 생각을 할 수밖에 없었던 결정적인 이유는 바로 제 시누이의 말 때문이었습니다. 시어머니가 본인의 잘못을 인정하고 있고 남편이 어떤 상처를 받았을지 결혼을 시키고 나니 이제야 깨닫고 있는 것 같다고 그렇게 제게 이야기를 했었었거든요. 시누이도 나름 가운데서 입장 곤란한 것 같았고 시어머니와 남편이 이제라도 좀 관계가 나아지기를 진심으로 바라고 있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그건 시누이만의 생각이었었나 보더라고요. 시어머니가 제게 하시는 말을 들어보면 절대 그렇지가 않았거든요. 시어머니는 제게 남편에게 이런 게 섭섭하다 혹은 이랬었던 적이 있는데 아직도 그게 상처가 된다라는 말씀을 하시곤 했었습니다. 굳이 하지 않아도 되는 이야기를 하시기도 했었고요. 그 이야기는 바로 그동안 시어머니가 만나온 남자분들 이야기였는데 왜 남편이 그렇게 치를 떠는지 알 수 있을 것만 같았습니다. 정말 과하게 말씀을 하셔서 눈살이 찌푸릴 정도였었습니다. 당신이 워낙에 미인이어서 남자들이 가만히 두질 않았었다는 둥, 애 둘 딸린 여자라고 해도 자기를 차지하려고 남자들이 다툼을 했었다는 둥, 자기는 그러고 싶지 않은데 남자들이 붙는 걸 어찌하냐고, 나는 모르겠는데 내가 좀 매력적인 한 것 같다는, 암튼 이런 이야기들을 하셨는데 제가 다 민망하긴 하더라고요. 시어머니의 남자 이야기를 한참 듣고 나면 이야기의 마지막은 남편으로 흘러가는데 썩 좋지 않은 이야기로 시작함은 물론이거니와 끝도 꼭 좋지 않다라는 것이 문제였었습니다. 내가 네 남편한테 가장 섭섭한 게 바로 군대 갔을 때야. 다들 그 훈련소? 거기 있으면 엄마 보고 싶다고 운다고 하고 전화도 하고 그리고 편지도 자주 보낸다고 하는데 나 그 녀석 군대에 있을 때 딱 한 번 편지 받아봤다. 그것도 시켜서 억지로 보낸 것 같은 느낌이 들더라. 다른 아들놈들은 군대 가면 엄마의 소중함도 알고 엄마를 그렇게 그리워한다는데 네 남편은 도대체가 어떻게 생겨먹은 놈인지 몰라도 애가 독해. 절대로 변하는 게 없더라고. 좀 달라져서 나올 줄 알았는데 그런 것도 없고 하물며 내 친구들이 군대에 있는 아들이 월급 아껴서 엄마 건강하라고 영양제 선물해줄 땐 나 정말 너무 부럽고 서러워서 피눈물 흘렸었잖아. 아유, 독한 놈, 독한 놈.
결혼하고 나서도 마찬가지더라. 난 그래서 아예 걔 포기했잖아. 내 자식은 그냥 우리 딸년밖에 없다 뭐 이렇게 생각하기로 했어. 너도 조심해. 그 녀석이 정말 쌀쌀해. 사람들한테 곁주는 걸 좀 두려워하고 암튼 내가 봤을 땐 성격적으로 문제가 있는 것 같더라고. 넌 이상한 점 발견하지 못했니? 애 성격이 좀 이상하지 않아? 만약 그런 거 보이면 바로 이야기해야 한다. 애가 옛날부터 그랬었어. 괜한 일에 뚱하고 괜한 일에 화내고 그 뭐냐 분노 조절 장애? 암튼 그런 거 있는 것 같기도 하고. 확실히 시어머니는 좀 남다르신 분이긴 했습니다. 보통 엄마에게서 느낄 수 있는 포근함이라든지 하는 느낌은 전혀 받을 수가 없었거든요. 그래도 저는 며느리니까 남편과 사이가 좋지 않은 것이고 그 나빠진 원인도 제가 결혼을 하기 전이니까 저는 시어머니에게 최대한 색안경을 끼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색안경을 끼기에는 시댁에 가는 횟수가 정말 적기도 했었고요. 아주 가끔 시누이가 시댁에 같이 가자고 청할 때가 있었는데 한 다섯 번 정도 요청했을 때 한 번 정도 갈까 말까 였었습니다. 남편이 원하질 않았었거든요. 시댁에 가서 특별히 하는 일은 없었지만 제가 시댁에 있으면 남편도 그쪽으로 퇴근을 하니까 아무래도 시누이는 그걸 노렸던 것 같아요. 그날도 역시나 시어머니가 제게 시시콜콜한 이야기를 하실 때였습니다. 그냥 저는 걸러야 하는 이야기는 거르고 들어야 하는 이야기만 들으며 그렇게 있었는데 그때 마침 남편이 문을 열고 들어왔습니다. 시어머니가 제잘제잘 제 앞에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 모습을 본 남편은 갑자기 시어머니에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그러고 보니 남편이 있을 땐 시어머니는 제게 일절 말을 걸지 않으셨던 것 같습니다. 남편이 자고 있거나 혹은 없거나 했을 때만 제게 말을 거셨던 것 같아요. 그런 모습을 처음 본 남편은 낯설 정도로 흥분한 상태에서 시어머니에게 그랬습니다. 이상한 이야기하면서 주책 떨지 말라고 말이죠. 곱게라도 늙어야지 벌써부터 노망난 것이냐고, 그만 나불대라고. 어머니가 하는 이야기 이 사람은 절대로 알아듣지도 못할 뿐더러 집안 망신이나 시키는 것이라고 하면서요. 그럼 시어머니는 저놈이 별것도 아닌 거 가지고 지랄을 떤다고 하셨고 저렇게 속이 좁아서 남자 구실이나 제대로 하겠냐는 이야기까지 하셨었죠. 정말 남편과 시어머니를 지켜보면 팽팽하게 서로 고무줄을 잡고 있는 느낌이랄까요? 한쪽에서라도 좀 느슨하게 잡고 다가가려고 모습을 취한다면 저 정도까지의 말들은 나오지 않을 텐데. 사실 저런 말이 엄마와 아들 사이에서 나올 말은 절대 아니잖아요. 상식을 벗어나도 너무 벗어난 이야기인데 그런 막말들을 서로 주고받더라고요. 지지 않으려고 각을 세워도 너무 세우는 것 같았습니다.
암튼 그날 이후 저는 아예 시댁을 가지 않았습니다. 아니, 남편이 싫어하니까 못 갔다고 하는 게 맞을 것 같네요. 시누이가 가끔 남편 몰래 시댁에 가자고 저를 꼬셨지만 저런 사람이 좀 거짓말을 하거나 하면 눈에 확 튀는 그런 사람이거든요. 그래서 일전에 남편이 시어머니와 막말을 주고받는 것을 보면서 좀 심상치 않다라는 느낌도 받았었고요. 제가 아는 남편은 절대로 남에게 쉽게 상처 주는 말을 하는 사람도 아니었고 매우 진중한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진실되고 성실하고 그런 모습 때문에 저희 부모님도 남편을 참 예뻐라 하시는 거였고요. 그런데 그런 남편이 저렇게 심한 말을 본인을 낳아준 어머니에게 할 정도면 뭔가 일이 있는 것 같긴 했습니다. 그리고 남편이 제게 부탁을 하기도 했었고요. 시어머니와 제발 거리를 두어 달라고, 시어머니 대접 안 해도 절대 뭐라 안 하니까 제발 자발적으로 며느리 노릇하려고 애쓰지 말아달라고 말이죠. 무슨 이유인지 너무 궁금했었는데 남편에게는 차마 물어볼 엄두가 나질 않았습니다. 괜히 긁어부스러 만드는 게 아닌가 싶어서 말이죠. 그런데 남편과 똑같이 제가 시댁에 완벽하게 등한시하니 시누이가 결국엔 참다 제게 한 소리를 하더군요. 아무리 그래도 남편은 그렇다 쳐도 며느리인 너까지 그럴 수가 있냐고 말이죠. 시누이 입장에선 그랬을 겁니다. 남편이 시어머니를 우습게 생각하니까 저까지 우습게 생각한다고 충분히 오해를 할 수 있었겠죠. 하지만 저는 시어머니를 우습게 생각한다기보다는 제 남편을 더 중요하게 생각할 수밖에 없었기에 남편의 뜻을 따라준 것인데 시누이는 단단히 오해를 하고 있더군요. 시어머니에 대한 생각이 저 또한 남편과 같을 것이라고 말이죠. 동생한테 들어서 지금 이렇게 행동하는 거야? 아무리 그래도 며느리고 같은 여자 입장인데 우리 엄마를 좀 이해할 순 없는 거야? 그때는 그럴 수밖에 없었고 우리 엄마도 전혀 몰랐던 사실이었단 말이야. 동생이 뭐라 했는지 모르겠지만 올케가 들은 이야기가 다는 아니야. 정말 우리 엄마도 그 남자한테 당한 거라고. 동생 말만 듣고 올케까지 우리 엄마 등한시하니까 내가 다 속상하다. 올케는 그럴 자격 없는 거 아닌가? 그냥 할 도리만 하면 되는 건데 왜 동생한테 물이 들어서 오지도 않고 연락도 없고 좀 너무하는 거 아니니? 시누이가 들려준 이야기는 가히 충격적이었습니다. 남편이 종종 내비추는 시어머니를 향한 증오에 가까운 심정은 바로 그 일 때문이었었나 봅니다. 시어머니의 남성 편력에 이어 시어머니가 만나는 분 중에 유부남이 있었더라고요. 지금이야 간통죄가 폐지가 되었지만 당시에는 간통죄가 있었기에 시어머니는 한 가족을 파탄내다 못해 처벌까지 받으신 전력이 있으셨습니다.
이게 사실인데 시누이는 그런 시어머니를 두둔하고 들었습니다. 시어머니는 절대로 모르셨던 일이라고. 그런데 그게 모를 수가 있나요? 처음엔 모를 수 있지만 나중엔 다 들통나는 것이 유부남과의 만남 아니던가요? 게다가 처벌까지 받으신 거라면 간통을 하셨다는 것이 사실인데 왜 시누이는 오해라고 오히려 시어머니가 누명을 쓴 것이라고 말을 하는 건지. 그리고 뭐가 그리 떳떳할까요? 그리고 왜 저런 이야기를 제기하면서 이해하기를 바라는 것일까요? 결혼하기 전에는 저도 배우자가 있는 상태에서 내연녀 혹은 내연남이 있다더라. 그래서 그 가정에 파탄이 났다더라. 라는 말을 들었을 때 솔직히 별로 감흥이 없긴 했었습니다. 그런데 결혼이란 것을 하고 나니까 정말 저런 사람들은 때려 죽여도 모자랄 그런 몹쓸 인간들이더라고요. 인간 대접도 해줄 필요 없고 쓰레기로 취급해도 좋은 대접해준다 라고 할 정도로 상종하지 못할 인간들이구나 라고 생각이 변하더라고요. 시누이 얘기는 대꾸할 가치조차 없었습니다. 그래서 그런 거 아니라고, 지금 하시는 이야기 처음 듣는 것이라고. 그저 저는 남편이 싫어하니까 발길을 끄는 것뿐인데 이런 남모를 이야기가 숨어 있었을 줄은 전혀 몰랐었다고 대답을 했죠. 그리고는 딱 한마디만 했습니다. 그동안 좀 이상하긴 했었는데 남편이 시어머니에게 왜 그렇게 행동을 했었는지 알 것 같다고 말이죠. 그렇게 전화를 끊었는데 그걸로 끝이 났으면 별 문제 없었을 텐데 다시 한번 전화가 왔습니다. 이번엔 시누이가 아니라 시어머니였어요. 시누이에게 이야기를 들었다면서 다짜고짜 제게 화를 내시더군요. 정말 자기가 당한 거였고 모함을 받아서 그리 된 것인데 지금 본인을 무시하는 것이냐고 말이죠. 제가 한 이야기도 별로 없는데 도대체 무슨 이야기를 그리 했다 하는 건지. 시누이도 그렇고 시어머니도 그렇고 참 이상한 사람들 같았습니다. 저 같으면 그런 이야기 며느리한테 입도 뻥끗 못할 것 같은데 그냥 나 죽었어 하고 입 다물고 있을 것 같은데 당사자인 시어머니까지 나서서 본인을 변론하고 나섰으니까요. 정말 보통 아닌 분이구나 라는 생각이 들었고 이렇게 반성 없이 남의 탓만 하니 남편이 그렇게 치를 떠는 것이구나 라는 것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시어머니는 결국 제게 언성을 높이셨어요. 한쪽 말만 듣고 어찌 감히 며느리가 시어머니를 안 좋게 생각할 수 있는 거냐고 말이죠. 니네 부모님이 그렇게 가르치셨니? 뒤에서 남 험담하고 뒷담화하라고 그렇게 가르치셨어? 자식 교육을 어찌 하셨길래 이렇게 사람이 엉큼해? 그렇게 궁금하면 직접 나에게 물어볼 것이지. 왜 내 딸한테 그걸 물어보고 난리야? 호박씨 까는 거야 뭐야?
내 앞에서 내 말 잘 들어주는 척하고 뒤에 가서 내 욕하고 늘어졌었니? 네가 뭘 안다고. 너 좀 주제넘는 거 아니야? 아무리 그놈이 나를 우습게 알아도 너까지 그러면 안 되는 거 아니니? 왜 내 욕을 하고 난리냐고. 왜 지랄을 떨어? 그리고 왜 집엔 안 오니? 그놈이랑 짜고 우리 집에도 안 오고 나랑도 연락 끊겠다. 뭐 이거니? 말도 안 섞겠다. 뭐 이거냐고. 지들은 얼마나 정직하길래? 니들은 평생 살면서 잘못 한 번 안 해? 한 번 꼬임에 넘어가서 잘못한 거 가지고 평생 울고먹네? 나 떳떳해. 누가 뭐래도 나는 떳떳하다고. 그놈은 원래 그랬으니까 그렇다고 치자. 그래도 며느리 너는 그럼 안 되는 거 아니니? 내가 무슨 매일 문안 인사를 하라는 것도 아니고 가끔 얼굴이나 보자 하는 건데 지금 유세 떠는 거야? 그놈이 그러니까 너도 똑같이 구는 거냐고. 너 지금 시애미 무시하니? 시어머니가 언성을 높이면서 한 이야기에 기가 막혔습니다. 왜 제게 난리를 치는 거죠? 자격 없다고 하면서 왜 제게 지랄은 떠는 거죠? 어머니, 무슨 말을 어떻게 들으셨는지 모르겠는데 저 어머니 욕한 적 없고요. 어머니와 형님이야말로 제 욕을 하신 건 아니고요. 도대체 제가 형님하고 무슨 이야기를 그렇게 많이 했다고 전 듣기만 했는데 과장되게 어머니에게 말을 전한 것 같은데요. 저 그렇게 남 뒷담화할 정도로 한가한 사람 아니에요. 그리고 저희 부모님이 그렇게 비양심적이고 유치한 인간으로 키우지도 않으셨고요. 그리고 어머니 집에 안 가는 걸 왜 제 탓을 하세요? 며느리니까 그렇게 해야 한다고요? 왜요? 저는 며느리기 전에 제 남편이 아내 노릇이 우선일 것 같은데 그 탓은 제가 아니라 바로 어머니를 향하셔야 할 것 같은데 그렇게 저희 부모님 교육 운운하시는 분이 도대체 아들을 어찌 가르치셨길래 엄마한테 그런데요? 어머니, 아들 교육 정말 못 시키셨어요. 무슨 망나니 같잖아요. 와이프가 가자고 해도 싫다. 최대한 시댁하고는 거리를 두었으면 좋겠다. 아예 안 보고 살고 싶다. 이렇게 말하는 아들. 그런 아들을 항상 어머니는 이놈 저놈 하시고 포기했다 하시고 그렇게 키운 어머니한테 문제가 더 있는 거 아닐까요? 정상적인 모자 관계는 아니잖아요. 누가 봐도 비정상적인 관계잖아요. 제 탓을 하실 게 아니라 어머니 탓을 하시고 어머니 아들 탓을 하세요. 어머니가 그따위로 키우신 거잖아요. 시댁 발길 끊게 하고 본인 엄마한테 그 엄마랑 연락하는 것을 극도로 꺼려하는 아드님 탓을 같이 하시라고요. 저한테 이러시는 건 좀 어이없는 일 아니에요? 떳떳하시던 말던 그건 제가 알파 아니고요. 그 당시 그곳에 있지도 않은 제가 무슨 말을 할 수가 있겠어요. 그런데 꼬임에 넘어갔든 모함을 받았든 처벌을 받은 건 받은 거잖아요.
만일 저 같으면 그냥 가만히 있을 것 같은데. 그렇게 당당하게 나오는 게 아니라 창피해서라도 부끄러워서라도 입 다물고 있을 것 같은데. 안 그래요? 오늘 제게 한 행동을 보니 그간 제가 어머니를 좀 잘못 본 것 같긴 하네요. 정말 창피함이 무엇인지 모르시나 봐요. 그러니까 어머니 아들한테 그런 취급을 받으시는 거죠. 남편은 어차피 들을 생각 안 했고 어떤 사유로 인해 시어머니에게 화가 나 있는지 아니까 건드리지 못하고 만만하다고 가만히 있기만 했던 제게 오히려 큰 소리를 치는 시어머니. 엄마 대접 못 받으니 시어머니 대접이라도 받고 싶었던 것일까요? 남의 가정을 파탄낸 주제에. 정말 자기 변명하는데 너무 우스웠습니다. 그럼 어느 누가 그래 나 유부남이랑 그렇고 그랬고 한 가정 파탄냈다라고 할 사람이 있나요? 뻔뻔하고 부끄러운지 모르니까 애초에 그런 행동을 했던 것이 아닐까요? 주위의 사람들은 전혀 신경 안 쓰고 본인들만 생각하는 극도로 이기적인 사람들이니까 그런 짓을 할 수 있는 거 아닐까요? 남편에게는 굳이 알리지 않았습니다. 나중에 시누이가 남편에게 분명 이야기를 할 것이 뻔했기에 굳이 저까지 나서서 모든 걸 알게 되었다라는 티를 내고 싶진 않더라고요. 의아해하는 제게 지금까지 남편이 이야기를 안 한 것에는 분명 이유가 있지 않았겠습니까? 제발 시누이같이 예상과는 다르게 남편에게 쪼르르 일러 바치지 않기만을 바라고 있습니다. 저런 아나무인인 시어머니 밑에서 지금의 제 남편과 같은 사람이 자랐다는 게 솔직히 믿겨지지 않아요. 남편만 보면 전혀 저런 시어머니 캐릭터가 그려지지 않거든요. 참 신기한 일입니다. 시댁과는 아예 인연 끊고 살고 있어요. 제가 시댁과 연락도 안 하고 불편한 티를 내도 아무 말 안 하는 남편으로 인해서 지금 이런 상황이 가능한 거겠죠. 그래도 가족이니까 내 엄마니까 나중에 남편의 마음도 혹시 변하게 될까요? 구체적으로 이 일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해보진 않았지만 지금 상황에선 그럴 가능성이 없긴 한데 그래도 잘은 모르겠습니다. 아니면 제가 모든 걸 다 알고 있다는 것을 남편에게 이야기를 해야 하는 건지 남편의 마지막 자존심을 긁는 게 아닌가 싶어 조심스럽네요. 어떻게 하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일까요? 저는 험한 말 나오고 시끄러워지는 게 너무 싫거든요. 그냥 남편에게 미안한 마음이지만 그냥 이렇게 시댁이 없는 것처럼 평생 살고 싶습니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상 배신의 장미였습니다.